대체 지금이 어느 때인가? 시세와 세상의 형편에 대해서, 우리 자신에 대해서 우리가 정확하게 분별하는 게 어렵기 때문에 지금 어느 때인가, 이 말은 하나만한 질문처럼 보이기도 해요. 근데 그렇지 않죠. 우리는 계속 들어야 돼요. 지금이 어느 때인가? 때를 분별하는 것, 지금이 어느 시점인가, 무엇을 해야 하는가를 결정할 때 고민하는 게 더없이 중요하지만 내 경험 믿지 말고 내 머릿속으로만 생각하지 말고 발로 뛰면서 데이터를 모으고 직접 실험을 해보라. 근데 그렇게 우리가 머리로 생각하고 발로 뛴다 할지라도 정확하게 알 수는 없어요. 수고를 해요. 애를 써요. 그런데 별로 소득이 없어요. 고뇌해도 하나님께서 때를 정하셨고 이 때에 따라 아름답게 하셨는데 사람은 몰라요. 설령 때를 가늠한다 할지라도 일의 시작과 끝을 사람으로 측량할 수 없어요. 그래서 때를 묻는 것보다 더 중요한 게 있어요. 때를 아시는 우리 하나님과 우리가 함께 걷고 있는 것. 우리 인생이 꼭 바람을 잡는 것 같다. 내 손에 잡히지 않는다. 감추어진 삶의 신비를 그 삶을 허락하신 해 위의 주님과 함께할 때 우리가 발견할 수 있다는 거예요. 내가 지금 어떤 시대에 살고 있든, 지금 내가 어떤 상황에 놓여 있든, 내가 지금 어떤 길을 가고 있든, 무엇을 하든 간에 하나님과 함께 걷는 자가 고백할 수 있는 게 있어요. 하나님은 모든 것, 이 세상 만사가 제때에 알맞게 일어나도록 만드셨다. 하나님과 함께 걷는 자만이 고백할 수 있다는 거예요. 물론 이때라고 해서 우리에게 슬픔과 고난이 면제되진 않아요. 여전히 우리 마음에는 감정의 기복이 있어요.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기도 해요. 일이 잘 안 풀릴 때가 있어요. 실망과 낙담이 올 때가 있어요. 하지만 이제 우리는 조금씩 조금씩 익혀가고 있어요. 무엇을? 우리 주님과 함께 걷는 법을. 지금 우리가 어떤 때를 통과하고 있습니까? 주님과 함께 걷는 법을 익히는 때를 통과하고 있어요. 이렇게 우리 하나님과 함께 걷는 법을 익혀나가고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물으며 걷다 보면 우리 삶에 열매가 맺히는 건 너무 당연하지 않겠습니까? 우리는 하나님과 함께 걸으면서, 주님과 함께 걸으면서 거듭거듭 이 질문을 던지려고 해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주님이 기뻐하실까? 이 질문에 대한 응답으로 주님께서 기뻐하신다는 마음을 주시고 기뻐하시기에 우리가 담대한 용기를 가지고 실행할 때 우리에게 기쁨이 올 거예요. 선한 열매가 맺힐 거예요. 나와 함께 걷는 우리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바로 거기서 기쁨이 나오고 우리가 하는 행동들이 선이 되어져 가는 거예요. 하나님이 기뻐하실까? 가장 행복한 삶이 뭘까? 주님이 주인 되신 삶, 주님과 함께 걷는 삶.